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박수를 받아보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성균관대학교 아동청소년학과 그리고 인재개발학과, 최근에는 영재교육원 원장을 하고 있는 최인수라고 합니다. 오늘 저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창의적 자유인이란 거창한 주제를 <laughs> 쉽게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경청해 주시고 나중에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창의성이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새롭게 감흥이 온다고 하시는 분은 아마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죠? 너무 오랫동안 우린 들어온 거예요, 창의성이란 단어를. 그리고 이제는 식상한 단어를 꼽으라 그러면 창의성을 꼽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내가 오랫동안 들어왔으니까 창의성이란 단어 자체에 대해서 나는 알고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아는가 싶어서 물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내가 잘 알고는 있는데 말로 표현하기는 조금 그렇다. 이렇게 표현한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 상태를 전문적인 학술 용어로 우리는 뭐라고 하죠? 모른다라고 우리는 표현하는 거죠. 예. 그건 제 얘기가 아니라 아인슈타인의 얘기예요. 아인슈타인이 네가 알고 있는 생각을 간단하게 표현하지 못한다고 하면 너는 모르는 거나 다름없다 이거죠. 우리는 그렇게 식상하다고 하는 창의성, 많이 들었다고 하는 창의성에 대해서 아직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구세주로 등장하는 용어가 있어요. 4차 산업혁명. 이것도 좀 진부해지기 시작하는 <laughs> 찰나입니다만 사람들이 창의성보다는 이 단어를 좋아하죠. 왜? 여기에는 뭔가 산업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그런 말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혁명, 뭔가 바꾸는 것 같기도 하니까 혁신, 창의성 이런 걸 잘 표현하는 낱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되게 각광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 저는 결론부터 얘기하자고 한다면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창의성을 또 다른 상품으로 포장한 것에 불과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그러겠죠. 최 교수, 증거를 대봐. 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증거를 대봐 이렇게 얘기할 텐데 증거를 대드리겠습니다. <laughs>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단어를 검색 엔진에 치게 되면은 떠오르는 몇 가지의 연관어들이 있어요. 그런 연관어들을 제가 설명하려는 의도는 없어요. 그런 연관어, 핵심 키워드들을 그냥 이미지로 바꿔서 보면 어떤 이미지가 보여지는가를 제가 제공해 드리고 거기에 공통점을 여러분에게 여쭤보려고 합니다.
IoT, 사물 인터넷이죠. 모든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든 것들이 연결된다고 하는 사물 인터넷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기억하시나요? 이세돌이라고 하는 천재 바둑기사를 괴롭혔었던 알파고라고 하는 인공지능이죠. 인공지능이면서 여기 보시는 여러분들이 보이는 것처럼 이세돌과 맞은편에 앉아있는 사람이 알파고는 아니죠. 그건 아자황이라는 사람이고 알파고는 저기 보이진 않아요. 그러나 알파고가 움직이는 작동 원리를 보여줬었던 알고리즘입니다. 잘 몰라요, 저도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 그러나 뭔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인공지능은 나하고 무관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죠. 어젯밤에 유튜브 보다가 주무셨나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어? 내가 봤었던 내 제목이랑 되게 비슷한 동영상들이 떠 있어요. 그렇죠? 제가 이 기능을 아주 활용을 잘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학원 연구실에 가면 친구들 유튜브를 키면 이게 쫙 나와 있어요. 그러면 애들이 요새 뭐에 관심이 있는지를 제가 <laughs> 알 수 있는 거죠. 어쨌든 누가 하고 있나요? 그런 검색 엔진에서 찾아갖고 배열해 주는 거를 알파고가 하고 있어요. 네, 알파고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인공지능은 내 코앞에 와 있다. 여러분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빅데이터죠. 빅데이터, 이게 바하는 음악의 아버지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음반회사의 빅데이터를 가지고 조사한 거예요. 여기서 보게 되면 제일 큰 덩치로 묶여져 있는 게 바하인데 모든 작곡가들이 바하랑 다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바하는 음악의 아버지다라고 하는 걸 빅데이터 분석으로 보여줬다. 그 다음 스팀. 최근 초중고등학교 교과서에서 한 주제를 한 영역에서 다루는 것보다 과학, 예술 여러 가지 영역에서 골고루 보는 것이 더 도움이 되고 창의성에 도움이 될 거다 해서 시작하는 스팀 교육도 뭔가 이렇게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어요. 자, 지금까지 얘기했었던 여러 가지 키워드들의 공통점은 뭐죠? 연결이에요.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들의 키워드들의 공통점을 이미지화했을 때 거기서 추출할 수 있는 추상화 해보면 연결이라고 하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은 연결인데, 그러면 이 사물들을 연결하는 능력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스티브 잡스는 사물을 연결하는 능력이 창의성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은 연결이고 연결하는 능력은 창의성이고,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은 또다시 창의성의 중요성을 부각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연결이라는 게 그냥 이루어지진 않죠, 여러분들. 젓가락, 숟가락 이렇게 연결시키는 걸 우리가 창의적이라고 하진 않아요. 우리가 연결을 제대로 하려면 뭘 해야 되죠? 우리 머릿속에 있는 공간 중에서 되게 멀리 있는 것들이 연결시켜야 돼요. 이를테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소쩍새가 봄부터 울었다. 소쩍새와 국화꽃을 연결시킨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먼 거죠. 그죠? 저는 생각도 못했을 텐데 한 시인의 머릿속에는 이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먼 연결을 위해선 징검다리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징검다리를 하는 가장 좋은 방법, 징검다리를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 학교에서 개설된 창의적 사고라고 하는 수업을 듣는 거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외에 다양한 경험도 해야 되겠고 도전도 많이 해야 되겠죠. 제가 오늘 지금 창의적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할 때 어떻게 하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많이 생성해내느냐라고 하는 거를 설명하려고 하려는 의도를 갖고 있지는 않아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좀 더 어떻게 하면 창의적인 사람이 되느냐라고 하는 삶의 태도라든가 자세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4차 산업혁명에도 창의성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니까 나는 창의적인 사람이 돼야 되겠다. 최인수 교수가 오늘 정의한다니까 잘 들어야 되겠지. 근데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창의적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러나 창의적인 사람이 아닌 사람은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세돌하고 바둑을 두었던 아자왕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아자왕이라고 하는 사람 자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바둑을 두는 장면에서 보여주는 이미지에서의 아자왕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아자왕은 어떤 일을 했나요? 이 사람은 감정도 없고 의사표현도 없고 로봇, 알파고라고 하는 그 인공지능이 내리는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로봇과 같은 모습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거의 인간이라고 보기 없는 로봇과 똑같은 건데 로봇과 똑같은 사람이 우리가 창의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이 아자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가장 창의적이지 않은 사람이다. 그 이유는 자율적으로 선택하고 결정 내리는 게 아무것도 없고 대부분 타율적인 타자가 내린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창의적인 사람을 오리지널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오리지널이라고 하는 말의 어원은 오리진 또는 제네시스예요. 그래서 이 제네시스라고 하는 말은 세상을 창조했다라고 하는 역사를 담은 책이 있어요. 그 책의 제목입니다. 뭐죠? 창세기라고 하는 책의 제목이 제네시스예요. 그래서 이 창세기에는 창의 창조와 관련된 되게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고 거기서 우리가 많은 교훈을 또는 은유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그럼 창의적인 사람과 관련된 에피소드는 어디 나오느냐?
인류의 최초의 사건이 뭐죠? 보게 되면 이 사건은 하나님이 신이 하지 말라고 했었던 일을 한 거죠. 어떤 일을 했나요? 선악과를 따먹은 거죠. 그죠? 따먹었어요. 아주 평화롭게 잘 살고 있었던 천국과 같은 에덴 동산에서 어떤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하지 말라고 했던 얘기를, 그 일을 아담이 해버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신이 노에서 나타나죠. 그래가지고 아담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화가 나서 뭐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같으면은 여러분이 만약에 신이라고 한다면 아담한테 뭐라고? 대답이 안 나오니까 제가 초등학교 학생들한테 물었으니 초등학생들이 답한 거 말씀드릴까요? 자, 알아요. 얘기해봤더니 신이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아담, 너 몇 대 맞을래? 그건 아니었겠죠. 어쨌든 뭔가 잘못했으니까 질책을 했을 것 같고 죄값을 물었을 것 같은데 거기에서 제가 읽어봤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아담, 너 어디 있느냐? 이렇게. 여러분, 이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너 어디에 있느냐? 이게 왜 나왔을까? 그래서 영어 성경을 찾아봤더니 영어에도 Where are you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제가 혹시 번역이 잘못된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혹시 찾아봤더니 히브리어로 된 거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뭐 하얀 종이에 까만 점들이 찍혀 있는 건데 어렵게 번역을 하고 나니까 이 말도 역시 너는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말이에요. 참 궁금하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궁금해가지고 제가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하버드 대학교의 하비 콕스라고 하는 철학자가 저한테 답을 준 거죠. 여기에서 where are you? 라고 할 때 그 are라고 하는 비동사는 상황이나 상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존재를 얘기하는 거다. 데카르트가 얘기한 거랑 똑같다 이거예요. 데카르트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의심했는데 의심하고 있는 자기 머리, 자기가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는 확실하다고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생각하는 나는 존재한다처럼 존재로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은 아담에게 너 존재가 어디 있느냐라고 얘기한 거예요. 왜? 그 창세기를 읽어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아담은 세상을 창조한 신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되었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상 만물을 다 다스려라. 그런 힘과 막강한 파워를 줬는데 고작 아담은 뭐라고 얘기하나요? 그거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이브가 먹으래서 그랬는데요. 이브는 왜 그랬어? 그랬더니 아유, 뱀이 먹으라 그래서 먹었는데요. 그러니까 신이 생각할 때는 뭐죠? 쪼잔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는 나와 비슷하게 만든 놈이 뱀이라고 하는 알파고의 명령을 따라서 움직인 아자왕과 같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서운한 겁니다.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은 선악과 사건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창의성과 관련된 것을 주는 것은 이러한 맥락에서 우리가 풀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나 창의성이나 이런 걸 막 키워야 된다고 자식들을 키우려고 하잖아요. 여러분 뭐 자식이 있는 분들은 그렇게 노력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방향이 제대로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볼 때가 되었다는 거죠. 장안의 화제가 되었던 스카이 캐슬입니다. 이거 예서의 책상이죠. 뭐 여기서 공부하신 분 계신가요? 여하튼 1평 남짓한 그 공간에서 예서가 원해서 들어갔다 그러면 오케이. 그런데 만약에 예서의 부모나 명령에 의해서 예서가 들어갔다고 한다면 얘기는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예서의 선택이 아니라 타율에 의해서 들어가가지고 얘는 뭐가 되고 있는 거예요? 부모라고 하는 알파고의 명령을 따르는 아자왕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다른 말로 꼭두각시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사랑해서 그랬는데, 근데 우리 애는 꼭두각시가 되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제가 좋아하는 숲에 보면 뭐 자풀부터 시작해서 아름다운 나무, 꺾어진 나무, 썩은 나무, 뭐 여러 가지 이끼까지 잘 조화롭게 잘 조화를 이루어서 살고 있는데, 우리가 키우려고 하려는 자식은 이 중에 자연과 자유롭게 어울리는 애가 아니라 이런 분재 모양으로 자식을 키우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타율적인 명령과 어떤 가이드에 따라서 수동적으로 움직였었던 우리의 아동 청소년들이 커서는 짬뽕이나 짜장면 어떤 걸 먹어야 될지 고민을 하게 되는 결정장애의 문제를 갖게 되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결정장애라는 검색어를 치게 되면 대한민국의 청소년들 다수가 경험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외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그러면 이거 뭐냐 이거예요. 응? 그렇게 해서 큰 아이들이 직장에 들어가면 결정을 못 내리니까 직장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상사가 누구죠? 우물쭈물하고 결정 못 내리는 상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 개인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직장에 들어가서도 문제가 되고, 직장을 넘어서 단위가 매크로한 단위로 국가 단위로 들어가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나요? 개인의 문제는 개인에 국한될 수도 있어. 그러나 이 문제가 더 큰 문제가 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나 보세요. 나에게 주어진 선택을 내가 다른데 미루고 나한테 주어진 자유를 나 불편해. 이거 나 못하겠어. 이렇게 넘기게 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이게 프랑스 대혁명을 통해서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시민권을 얻고 자유를 얻었는데 그 주어진 자유가 불편해. 여태까지는 누가 하라는 대로 따라만 됐는데 이제는 내가 뭘 선택을 해야 되는 게 너무 불편한데, 그때 나타나면 어떤 사람이 야, 나한테 모든 자유를 맡겨. 내가 한 방에 너를 잘 살게 해줄게. 누구죠?
파시즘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다 자유를 헌납한 결과 세계 2차 대전이 발발했다라고 하는 것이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에 나오는 에센스의 내용인 거죠. 그러니까 한 개인의 선택의 미룸이라고 하는 것이 집단화가 되고 이것이 모여지게 되면 우리가 살고 있는 더불어 사는 지구에게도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한 문제가 아닌 거죠. 창세기부터 2차 대전까지 그 맥락 속에서 창의로운 자유인이라고 하는 이 화두가 계속 우리에게 울림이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결정장애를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하고 있는 건 성균관대학교는 성균관대학교 카운셀링 센터에서 미르교 스피투피 와라 우리 프로그램 고쳐주겠다 하기도 하고 머리 똑똑한 친구가 어플리케이션도 개발했어요. 예, 소켓이란 결정장애 해결 어플리케이션도 나온대요. 뭐 이런 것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미봉책 말고 좀 더 본격적인 해결책을 우리는 원하는 거겠죠. 어떻게 해야 될 거냐. 그런 측면에서 두 가지 역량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성균관대학교 학생들 이 두 가지 역량을 가지면 이런 문제들로부터 우리가 조금 조금씩 벗어날 수가 있다는 건데, 어떤 거? 첫 번째가 창의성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공감, 배려, 소통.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요새 최근 중요한 것이 이런 정서와 관련된 능력을 여러분이 갖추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사진은 알파고를 한테 진 커제가 울고 있는 사진이라고 해서 많이 보도가 되고 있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달라요. 이거는 커제가 이긴 거다. 알파고는 절대 지고도 울지 못한다. 울 수 있는 그런 커제는 알파고에게 이긴 거다라고 제가 보는 거죠. 자, 창의성과 정서지능, 어떤 의미에서 감성 능력을 우리가 키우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 하나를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한 번도 하지 않은 일하기라고 하는 거예요. 제 성균관대학교에서 이 한 번도 하지 않은 일하기라고 하는 학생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거를 수업 시간에 한 십몇 년 넘게 학생들한테 프로젝트를 내주고 16주 동안에 이 일을 하고 난 다음에 발표하는 것을 하게 되는데요. 처음에 이렇게 크게까지 잘 되리라고 생각되지는 않았는데 학생들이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자기 안에 숨어 있었던 창의성을 찾고 또 자기가 몰입할 수 있는 어떤 주제를 찾고 도전심도 찾고 그래서 내가 대학생활에서 나름대로 이정표가 되었다라고 저한테 피드백을 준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 이런 학생이 있었어요. 이 학생은 어느 날 중간고사 이후에 부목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너 어디 다쳤냐 그랬더니 안 다쳤다는 거예요. 왜 했어? 했더니 뭐 글쎄요, 뭐 과제도 해야 될 겸 요새 공부도 너무 하기 싫고 삼수를 해서 성균관대학교에 들어왔는데 너무 공부하기가 싫고 그래서 어때? 그랬더니 이제 너무 하고 싶다는 거예요. 중간고사 때 이거를 하고 왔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이 학생은 디자인과 학생인데 결론은 디자인과 수석 졸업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하지 않은 일하기라고 하는 건 아주 거창한 일, 뭐 큰 거 이런 게 아니라 내 일상에서 내가 하는 일들 중에서 조금만 바꿔보는 것부터 시작하자는 거예요. 그런데 그건 최인수 교수가 생각한 거냐 그러면 그건 아니고요. 시카고 대학에서 노벨상을 수상한 한 100여 명의 사람들을 인터뷰한 프로젝트에서 그들이 창의성을 발휘하게 된 원천이 이러한 어떤 새로운 것들을 함으로 인해서 관점을 바꾸고 다양한 경험을 했었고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것을 제가 성균관대학교 학생들한테 권하는 겁니다. 그것도 이런 거예요. 노벨상도 말이죠. 내가 노벨상을 타야지. 안 되면 되게 하라. 정신력으로 타야 되겠다. 이러면 절대 스웨덴에서 전화가 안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일상 속에서 내가 일상적인 친구와의 관계를 통해서 계속해서 트러블이 생기는데 조금만 바꾸고 내가 학교를 다니는 길도 매일 다니는 길로부터 조금 다른 길로 바꾸고 또 직장에 다니면서 내가 하는데 어떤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 그 일의 프로세스도 조금 바꿔보고 이런 everyday 일상 속에서의 새로움을 경험하려는 노력을 하는 가운데에서 지내다 보면 스웨덴에서 전화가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뭔가가 <laughs> 어쨌든 거창한 거를 놔두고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야 된다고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창의성은 소수의 gifted 된 사람만이 갖고 있는 특성이 아니라 내 안에 숨겨져 있는 이 포텐이 다양한 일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내가 진짜 좋아하는 어떤 일을 하게 될 때에 그리고 그 일에 빠져서 몰입하고 꽤 오랜 시간을 내 그 일에 전념하게 될 때 뒤돌아보면 창의적인 일이 뒤에 남아있는 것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지 내가 창의성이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거창한 창의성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순서가 잘못돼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인수가 얘기하는 창의적 자유인이라고 하는 개념은 어떤 거냐 하면 <clears throat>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내가 좋아하는 그 어떤 것을 스스로 찾고 결정해 나가는 과정이다. 그런 과정을 끊임없이 수행하는 사람이다. 저는 이렇게 풀고 싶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